안녕하세요. 비전 크리에이터 정주영 대표이사입니다. 지난번에 이제 카카오 택시와 이제 모빌리티 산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는데 오늘은 이제 좀 더 큰 이야기, 4차 산업혁명, 이 이야기를 좀 나누겠습니다. 되게 어렵잖아요. 4차 산업혁명 하면 되게 어렵게 느껴요. 근데 어려워하지 마세요. 절대. 완전 쉬운 컨셉이고 제가 순삭으로 해결해 드릴게요. 자, 그 4차 산업혁명이란 과연 무엇인가? 첫 번째 산업혁명은 뭐예요? 그 증기기관의 발명이잖아요. 자, 2차 산업혁명 무엇이냐? 2차 산업혁명은 대량 생산이다. 3차 산업혁명이 자동화예요. 사실 그 4차 산업혁명의 자동화가 핵심은 아닙니다. 3차 산업혁명의 컴퓨터의 발달, 로봇의 등장 해서 공장에 막 자동화로 쫙쫙쫙쫙 가게 되는 게 3차 산업혁명의 의미죠. 4차 산업혁명은 무엇이냐? 바로 인공지능이 중심에 있고요. 그 인공지능을 돌아가게 만드는 건 바로 데이터입니다. 어떻게 되는 거냐? 지금 우리들 스마트폰 막 쓰고 다니면은 여러분들 개인 데이터를 막 흘리고 다니죠. 페이스북, 구글, 아마존, 쿠팡, 카카오톡에다가 여러분의 데이터를 막 흘리고 다녀요. 그럼 그 플랫폼들은 그 데이터를 쭉쭉쭉 해가지고 그 데이터를 모이면은 여러분들을 예측하는 거예요. 예측하는 걸 넘어서 이제는 여러분들의 소비를 조장하죠. 넌 이걸 좋아할 것 같으니까 이거 추천해줄게. 이거 빨리빨리 해. 추천 알고리즘이죠. 모든 것들이 알고리즘에 녹아 돌아가고 그 알고리즘은 클라우드에서 돌아가서 점점 똑똑해지죠. 데이터가 많이 쌓이면 쌓일수록 똑똑해지는 거. 그래서 이제 4차 산업혁명이 점점 심화될수록 이 데이터 플랫폼 회사들은 계속 더 가치를 많이 창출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여러분들 쓰는 뭐 모바일 플랫폼 보면은 쓰던 거 계속 써요. 카카오톡 말고 딴 거 막 쉽게 갈아탈 수 없잖아요. 4차 산업혁명이 이제 미래의 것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으로 이미 도래했다. 이게 점점 심화되면 엄청나게 효율화되겠죠. 우리들의 그 일상생활에 점점 깊숙이 침투하겠죠. 더 나아가서 우리는 여기에 중독돼서 빠져나올 수 없어요. 스마트폰 여러분 뺏겨봐요. 얼마나 답답하고 막 안 달라. 일이 제대로 안 되잖아요. 그죠? 과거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. 예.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술의 진보는 inevitable 하고요. 기술에는 backdoor가 없어요. 뒤로 안 가요. 명심하세요. 그래서 여기에 어떻게 적응하냐 되게 중요하고요. 4차 산업혁명에 적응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가져야 하는 정신은 뭐냐면 데이터 생태계에 깔맞춤 돼서 내가 적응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되게 중요한 건 이렇게 유튜브 영상 열심히 보는 것도 중요하고 페이스북이나 뭐 스냅챗이나 뭐 이런 sns 잘하는 것도 중요하고요. 최근에 나온 플랫폼 회사들 새로운 서비스들 잘 활용해 보는 것도 중요해요. 그런 sns 적응 능력이 이 4차 산업혁명에서 되게 중요해요. 왜냐하면 기술은 그런 것들을 대체해 줄 수 없거든요. 서로 공감 능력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번 회차에서는 4차 산업혁명이란 무엇이고 그리고 이거의 앞으로의 전망, 그리고 G2, 그리고 뭐 어떤 식으로 우리는 생존해야 될까 이런 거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앞으로도 종종 제가 뭐 정리되는 이슈들이 있으면은 영상으로 간략하게 만들어서 공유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팔로우, 예, 기본입니다. 예. 감사합니다.